안녕하세요. 음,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친환경 물류 이렇게 도입하라 실제 기업 적용 사례와 전략 가이드 이 자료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요즘 물류 또 공급망 분야에서 이에스지 경영, 특히 그 친환경 전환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기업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생생한 경험담이랑 어, 실질적인 전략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이론적인 얘기보다는요. 진짜 현장에서 어, 어떤 문제들을 겪고 또 어떻게 해결해서 성공적으로 친환경 물류 시스템을 만들었는지 그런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쿠팡 성공 사례도 있고 또 좀 아쉬웠던 디택배사 경험도 있고요. 현대글로비스나 농협유통처럼 또 다른 접근 방식들도 있네요. 이걸 보면서 여러분 상황에 맞는 핵심을 찾아내는 게 네, 중요하겠죠?
네, 자료 보면서 저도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게 역시 쿠팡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기 배송차를 본격적으로 도입해서 그 조용한 새벽 배송 이걸 실현하고 또 소음 민원도 줄이고 탄소 배출량은 와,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줄였다고 하니까요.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전기차를 많이 사서 된 건 아닐 것 같아요. 그쵸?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쿠팡의 성공은 단순히 차량 교체 이게 아니고요. 이걸 하나의 큰 변화 관리 프로젝트로 봤다는 점, 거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도입하기 전에 먼저 파일럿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딱 확보한 거죠. 예를 들면 기존 디젤 차랑 비교했을 때 연료비가 한 칠십 퍼센트 절감된다거나 야간 배송할 때 소음 민원이 한 구십오 퍼센트 줄어든다거나 이런 실질적인 효과를 먼저 본 거예요.
아, 효과를 먼저 검증했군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뭐 겨울철에 배터리 성능이 좀 떨어진다거나 운전하시는 기사님들이 전기차 운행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한다거나 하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도 미리 파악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예비 배터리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한다든지 이런 해결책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접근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 전체를 보고 최적화한 전략, 이게 제대로 먹힌 겁니다.
와, 정말 체계적으로 접근했네요. 아, 근데 반면에 자료에 나온 디택배 회사 사례는 아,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의욕만 너무 앞서서 충전 시설 같은 인프라 준비는 제대로 안 하고 전기차부터 덜컥 도입했다가 결국 배송 지연되고 기사님들 불만 터지고 그래서 육 개월 만에 다시 디젤차로 돌아갔다고 하니까 아, 뭘 놓쳤던 걸까요, 대체?
바로 그 준비의 차이죠. 네, 친환경 전환이라는 게 차량 도입 그 자체가 목표가 되면 안 돼요. 충전시설 확보 같은 인프라 구축이 반드시 먼저 이루어져야 하고요.
또 현장에서 실제로 차량을 운영하실 분들, 그분들 목소리를 충분히 듣고 반영하는 거, 그런 단계적인 접근이 필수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뼈아픈 교훈이죠.
아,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네. 인프라가 먼저, 차량은 그 다음, 이 순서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조급하면 일을 그르치는 거죠. 딱 그 경우예요.
그렇군요. 음, 다른 기업들은 또 다른 해법을 찾았네요. 보니까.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모회사 기술을 활용해서 장거리 운송에 수소 트럭을 투입했고, 그리고 농협유통은 기존 디젤 차량에 바이오 디젤을 한 이십 퍼센트 섞은 연료, 그 비디 이십 이걸 쓰면서 심지어 농업 부산물을 연료 원료로 활용하는 순환 모델까지 만들었다고요?
네, 수소트럭이요.
와, 각자 상황에 맞는 답을 찾아가는 모습이 참 흥미롭습니다.
맞아요. 이 사례들이 결국 보여주는 건 뭐랄까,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회사의 업종, 또 주로 운행하는 거리, 기존 설비 같은 그런 고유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료에서도 제안하고 있듯이 뭐 쿠팡 같은 이커머스나 택배는 단거리 배송이니까 전기차가 유리할 수 있고요. 현대글로비스처럼 장거리 반선 운송이 많은 제조업이나 비투비 물류는 수소트럭이랑 전기차 조합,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죠.
아, 조합하는 방식도 있군요.
네. 그리고 농협유통처럼 식품이나 냉장 냉동 운송, 그러니까 콜드체인은 에이디디씨에스 이십 같은 바이오 연료를 쓰거나 아니면 전기 냉동 탑차 기술을 검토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요. 바로 지엘씨오 클라우드 같은 전문 도구를 활용하는 겁니다.
지엘씨오 클라우드요? 그건 어떤 건가요?
아, GLEC 프레임워크라고 해서요. 기업 물류 활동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을 표준화된 방식으로 측정하고 관리하는 글로벌 기준 같은 거예요. 이걸 써서 우리 회사의 현재 배출량이 운송 경로별로 또 수단별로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디서부터 개선할지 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 이게 바로 시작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 회사 탄소 배출량부터 정확히 아는 게 출발점이군요. 그리고 정부 지원 활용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겠어요. 그죠? 자료 보니까 K그린 뉴딜 사업 같은 걸 통해서 구매 보조금은 물론이고 충전 인프라 구축비, 심지어 운영비 일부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니 이거 잘 활용하면 초기 부담을 정말 크게 덜 수 있겠는데요?
그럼요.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지엘씨오 클라우드 같은 데이터로 우리 회사가 이렇게 감축할 계획이다. 이걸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것도 중요할 거고요.
네, 그렇겠네요. 그럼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지금 어떤 친환경 물류 방안을 고민 중이신가요? 혹시 뭐 초기 인프라 구축이나 운영 최적화 관련해서 고민되는 지점은 없으신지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성공적인 친환경 물류 전환의 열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우리 회사만의 상황을 정확히 진단하고 최적의 기술과 전략을 선택하는 것. 맞춤형 접근이죠.
둘째는 인프라 투자를 포함해서 철저히 준비하고 단계적으로 실행하는 신중함. 이게 중요하고요. 마지막 셋째는 정부 지원 같은 외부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지혜입니다. 아까 그 디택배사 사례처럼 준비 없는 변화는 오히려 혼란만 가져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급함은 금물이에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비용을 아끼거나 규제를 지키는 차원을 좀 넘어서서요. 이런 친환경 노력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 제고나 또 지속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수한 인재들을 유치하는 데는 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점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흥미로운 자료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